여러분, 이내 나온 먹자 1 예, 아니면은 타코 먹자 이 예. 어느 거 골라 주세요. 안에 들어갈 수 있나? 어, 안에 사람들이 없는데 그냥. 어. 이거 해? 이거 해? 어, 형이 감사. 강사... 어, 엄마도. 어, 자기야, 이거 칸, 칸. 그러니까 아이 테이블이 중간에는 어못 앉게 돼 있고 한칸띄고할수 있습니다. 배고프다, 진짜 배고프다. 뭐가? 어, yeah. 어, 더블 더최현 보고 있어. 최현 보고 있어. I'm talking to my Korean friend. hi to my Korean f hey. hey. r Yes. You oh, what do you like in Vegas? Everything. Everything? Uh, like casinos? I'm not great. I'm oh. a Turkish performer. Oh, you're a performer? Yeah, I'm oh. a Turkish dancer. Oh, you dance too? I'm uh, a Turkish performer. Oh, street, street, street. Oh, what do you play? On the street. Oh, wow. Thank you. Dexter, you're so handsome. OMG, nice body, body. What <laughs> <laughs> happened? <laughs> 안 되네 안 되네 아 죄송합니다 아, 감사는안 되네 감사도 아안돼어 감사나 찌질이 갑자기 불끈 타더래 아 내가 먼저 먹으면 양아침가 음야 누가 한 모금 했냐 이거 아 실수하네 혹시 제 친구가 한 모금 했나요 그리고 아, 누가 한 모금 했냐 아 누가 한 모금 했냐 이거 아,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은 건지 튀김 왜 시켰어 그냥 먹어봐 맛있어 그래도 애니멀 프라이 시키지. 아타이즈나일랜드 시켜야 되겠다. 여기 따이즈나일랜드라고 말안 하면 안 주는 소스가 있어요 여기. 농구 선수 농. <laughs> 어. 농구 선수야 농구 선수. 이분한테 달라 그러면 안 되겠지? 아 I'm waiting for the Thousand Island. 예. 야, 빈 이완 세컨. 손가락 보였죠? 절대로 가운데 손가락 날린 거 아니에요. Give me one second no. 1초만 기다려라고 좀만 기다려주세요 누구지? 아농구 선수. Are you a basketball player? No, no. I used to play football 아, 아 football? 아 미식축구 였던 사람 Can I get two Dyson Allens, please? Yeah. 아, 이거, 이것도 다 그러네 이제 다 시켜야 되네 이런 거그죠 햄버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그죠 이게 인앤아웃 와, 어. 그래 어, 같이 먹자 같이 먹자 간사님 친구도 있네 있죠 적당히 하세요 그래서 어. 그런 친구 많아요. <laughs> 어, 아 여러분, 제 친구가 음. 음, 이거 얼마였지? 음, 그냥 2만 원돈 나온 것 같아요. 거짓말 안 쳐. 아 27불. 아그가 그러니까 봐. 아 여러분 식사 하셨으니까 진짜 맛있네. 음, 여러분 됐어요. 음, 뭐, 뭐, 어 자, s a y h a t o u y n h o n t o k t o o h a 하